꼼꼼한 영호씨.
안녕하십니까, 꼼영입니다. 업로드가 좀 많이 늦어지고 있는데요. 보령호가 뭐 대부분 다 마무리가 됐고 남원 현장 시작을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이것저것 잔일들을 좀 처리했습니다. 시간이 되는 대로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령 현장 보일러실이고요. 보일러실 작업을 했는데 여기가 수도가 지하수를 <clears throat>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지하수 라인을 연결할 수 있도록 밖으로 빼놓으셨는데 제가 혹시 불안해서 바닥에서 깨서 지금 다시 올라와가지고 보온재 작업을 하고 밸브를 설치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환풍기 캡을 설치하기 위해서 슬리브 묻어놓고 이제 옆쪽에 폼 싸놓고 작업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눈물 방지용 후드캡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것을 사용하는데 눈물 방지용 후드캡에서 여기 매좀 빗물이 타서 이렇게 왔을 때 여기 이제 끊어져서 건물을 이렇게 타지 않으니까 이쪽이 이제 오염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돼 있는데 생각처럼 그렇게 잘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공할 때 매뉴얼대로 시공을 하는데 그래도 뭐 완벽하게 <laughs> 된다고는 이야기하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안 하는 것보다는 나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돼 있다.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은 외등인데 이거도 등도 이제 라인 옆으로 살짝 이동을 시켰습니다. 부딪히는데 안쪽에서 전기가 작업을 그냥 이렇게 진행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옆으로 이동해서 작업을 했고요. 보시면 이제 저런 식으로 시공이 됩니다. 물론 처마가 있기 때문에 빗물이 바로 타지 않으면 다행이긴 한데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뭐 그런 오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랬고요. 그리고 이제 천장에 수도용 분배기를 설치하기 전에 테스트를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미리 소켓들을 써서 연결을 해놓고 지금 압을 걸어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양쪽 다 설치를 했고요. 이날 저희가 이제 정화조를 심었습니다. 그래서 외부 작업도 같이 진행을 했죠. 레벨 보고 외부에 우수관들 설치를 하고 또 지하수 쪽 장비가 들어왔기 때문에 외부에서 쓸 전기 선, 선로 작업도 이날 같이 진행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외부용 그 벌크 가스통 200kg 그리고 또 이날 같이 시공을 했고요.
이제 외부 우수관 레벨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정화조 사진도 찍었고 정화조에서 나가는 관로도 시공을 하고 이렇게 시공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들입니다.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여기서 하나 설명을 드리면 시마다 다르기는 한데 뭐 시나 군 같은데 조례로 정했는지 어쩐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한번 확인은 해 보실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오수죠. 그래서 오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정화조 쪽으로 들어가고, 요거는 하수입니다. 그래서 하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합쳐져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요. 예전에 이렇게 많이 시공을 했는데 요즘은 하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하죠. 정화조에서 나가는 물, 그리고 오수는 정화조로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바로 정화조에서 나가는 물 쪽으로 시공하는 이유가, 물론 이제 여기가 시관로에 연결되어 있기 아니까 수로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그러면 생활하수 쓰는 물들이 이쪽으로 해서 바로 나가버리니까 오염이 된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연결을 했었었는데, 이제 그러면 여기에 오수가 들어가서 하수에 이제 보통 퐁퐁이나 세제 같은 걸 쓰잖아요. 그래서 미생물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연결하지 않고 이렇게 하수 쪽으로 나가는 쪽, 정화조에서 나가는 쪽으로 바로 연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또 군에 따라 약간씩 다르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화조를 시공할 때는 어떻게 시공해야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시공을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가는 물 거리가 조금 길었어요. 한 30m 정도 됐나? 그래서 하지만 크기가 좀 어려워 보이긴 한데 이거 150mm로 시공을 했습니다. 저희가 PVC 150mm로 구배가 좀 완만했기 때문에 시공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맨홀 시공할 때 레벨 보고 건물 앞쪽에 포치 쪽에도 역시 시공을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우수가 보이시죠? 그래서 우수는 라인이 이쪽으로 쭉 같이 왔고요. 여기는 정화조 쪽에서 나오는 하수를 라인을 별도로 뽑아서 작업을 했습니다.
정화조에 연결을 하고 있는 사진이죠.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쪽으로 같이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외부 가스 이날 설비도 시공을 했고요. 지하수 펌프 있는 쪽으로도 역시 전선 관로 작업을 했고요. 이제 천장 쪽에 작업을 하다가 이렇게 주의할 만한 것들이 나와서 이제 현장에서 사진, 보통 사무실 피드백을 하면 저희가 토의를 할 때 다음 현장에서 좀 조심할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 오수관 작업이 이날 같이 이루어졌고요. 요게 이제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많이 강조를 하죠. 외부에서 배관을 유지할 때, 관리할 때 보수하기 위한 작업을 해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물 반대쪽으로 저희가 소재구 작업을 하고 있고요. 건물을 실제 사실 소재구는 거의 필수적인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의 작업도 역시 이루어지고 있고요. 전기 타공 잘못해서 퍼티로 기본적인 메꿈 작업을 좀 하고 있었고, 그리고 화장실 기본 도기 세팅 작업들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석고랑 마감 작업들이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천장에 각 방들에서 나오는 소음을 좀 막고 싶다고 해서 이제 후작업으로 제가 판넬로 막는 작업을 했습니다. 물론 금전적으로 추가를 당연히 하신 부분이고요. 보통 이렇게 각 지붕 쪽으로 올려서 막는 방법이 있고, 처음에 설계를 할 때 벽 전체를 20-30cm 높여서 중천장에 판넬을 한번 대는 작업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뭐 그런 식으로 시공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100T 정도, 50T를 했는데 지금 단열을 위해서 예를 들면 100T 정도를 중천장에 전체를 붙이고 방마다 큐브식으로 딱 분리를 하는 작업이죠. 물론 그렇게 하는 데는 금액이 평당에 따라서 좀 꽤 들어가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고 방을 분리하는 방식인데, 여기는 이제 그런 식으로 하지 않고 나중에 후작업으로 벽이 그대로 천장 쪽으로, 지붕 쪽으로 올라가서 붙어서 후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실 쪽, 천장 쪽, 뻥 뚫려 있는 거실 천장 쪽으로 나왔을 때 점검을 하기 위해서 이 점검구를 만들어 놓은 사진입니다. 후작업을 하니까 작업도 어렵고 막 여기저기 <laughs> 지저분해집니다. 그래서 뭐 청소하는데도 굉장히 힘들고 작업하는데도 선로들이 미리 돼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일러실 선 마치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저분하게 작업이 되죠. 그리고 작업을 하고 이제 마루를 시공을 하러 왔는데, 요즘 마루가 이제 큰 것들 시공 많이 하시죠. 그래서 바닥에 이제 수분 함수율 체크를 합니다. 그런데 잘 말린다고 했는데 수분 함수율이 조금 높이 나와 가지고 시공을 못 했습니다. 이제 멀리 오면은 보통 저희가 출장비를 다시 드려야 돼요. 시공을 못 하게 되면 기름값하고. 하지만 어쨌든 나중에 하자는 것보다는 낫기 때문에 시공을 강행한 것이 아니라 후작업 다시 더 말리고 작업하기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천장 이렇게 깨끗이 치운다고 치운데 그래도 어쨌든 뭐 완벽하게 방바닥처럼 청소할 수는 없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작업을 하고 나서 청소를 하고, 이렇게 보시면 점검구들이 각 천장에서 나와서 점검을 옆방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점검구를 했고요. 보일러실 안쪽에도 역시 보일러 페인트 작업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보령이 전체적으로 이제 완전 마감을 하기 위한 기본적인 작업들을 끝내놨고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제 전체 마감이 된 상태에서 보령이 어느 정도 외관 내부, 그리고 가능하다면 건축주 인터뷰를 좀 통해 가지고 실제로 만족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